자, 운동 시작합니다. 운동, 운동, 운동. 팔 운동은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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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집에만 있으면 더워요. 더워. 밖에 나가면 시원하고, 또 산에 올라오면은 소나무 공기 쐬고. 파이어, 파이어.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마귀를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마귀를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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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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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하게 시원하다. 자, 뚱뚱한 사람들은 자, 이거 해봐. 이거 하면 허리가 좀 날씬해. 뚱뚱한 사람 무조건 이것만 해, 이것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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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뚱뚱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조건 일어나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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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날씬한 사람 하지 말고 뚱뚱한 사람 이거 돌려. 이거 이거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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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돌리고 이렇게 한번 돌리고 fire fire fire. 그리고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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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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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마귀를 이겼네. 어.